시니어 마사지 교육. 시니어 마사지에 대한 이해와 몸 점검. 이번 시간의 학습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국학기공 강사 오연옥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마사지 교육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의 몸 점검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칭을 통해서 몸과 마음을 유연화시킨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어깨와 팔 마사지를 해보고 또 배워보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약손 마사지란 무엇인지, 그리고 시니어 마사지 주의할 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손 마사지란 옛날부터 우리나라에 전해져 내려오는 본능적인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아프거나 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만져주고 두드려주고 쓸어주죠. 그것처럼 우리가 할머니나 어머니께서 해주셨던 것처럼 사랑주기입니다. 약손 마사지는 사랑주기입니다. 시니어 마사지 주의할 점은요. 법적인 전염병, 질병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해주시면 안 됩니다. 외관상 수술 환자도 안 되고요. 그리고 중풍 환자라든지 뇌출혈 환자에게도 주의하셔야 되고 될 수 있으면 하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시니어 어르신 마사지는요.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을 배려하고요. 무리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나의 몸 점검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의 몸 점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완도는요, 상체 이완도입니다. 자, 앞으로 손 나란히 하시고요. 자, 손등 마주 대시고 자신의 오른손 들어서 왼쪽 손바닥에 갖다 대시고요. 천천히 안으로 말아줍니다. 네, 몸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무리하지 않도록. 자, 어깨, 팔꿈치, 손목 어디까지 자극이 오시는지 체크해 주세요. 네, 천천히 풀어주시고 네, 내려서 가볍게 호흡 편안하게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때 팔로 흐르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네, 다시 자, 이번에는 왼쪽 체크해 볼게요. 자, 손등 마주 대시고요. 왼손 들어서 오른쪽 손바닥 깍지 끼시고 안으로 말아서 물이 되지 않도록, 너무 아프신데 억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되는 만큼. 그래서 오른쪽과 왼쪽의 느낌이 다르다라는 걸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어떠세요? 느낌이. 자, 어디만큼 아픈지 체크해 주세요. 어깨, 발꿈치, 손목. 천천히 밀어내시고 풀고 다시 호흡해 주시고요. 마시고 내쉬고. 자, 오른쪽과 왼쪽 중에서 어느 쪽이 더 많이 아프셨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오른쪽? <laughs> 왼쪽? 예. 만약에 오른쪽이 많이 아프셨다면 스트레스, 긴장도가 많으신 거고요. 왼쪽이 아프셨다 그러면 너무 스트레스를 참고 참다 보니 화, 분노들이 일어나서 예, 짜증을 많이 내다 보면 이 신경이 많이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가볍게 있다가 또 체조를 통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체 이완도 체크입니다. 다리는 모아주시고요. 예, 무릎을 곧게 펴시고, 자, 천천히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가시는데 이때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자, 유연하신 분들은 손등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하시면 하체가 유연하고 허리가 유연하신 분이거든요. 혹시 안 되시는 분이 있나요? 예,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합니다. 자, 한 10초간만 버텨볼까요? 1초, 2초, 3초, 4초. 호흡은 편안하게 6초, 7초, 8초, 9초, 10초. 천천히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요. 어깨 힘 빼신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그리고 호흡해 봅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때 몸에서 느껴지는 느낌들을 계속 자기 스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리를 살짝 벌려주시고요. 이때 뒤에 다리가 많이 굳어 계시거나 아프신 분들은 피로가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자주 해주시다 보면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번엔 좌우 균형 잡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왼발의 중심을 잡으시고요. 그리고 오른발 앞으로 살짝 내밀었다가 중심 잡고 천천히 올라오셔서, 자, 이때 균형 잡기 위해서는 손을 벌려주시고, 혹시 잘 안 되신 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다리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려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10초. 1, 2, 3, 4, 5, 6, 7, 8, 9, 10. 아, 잘하셨습니다. 천천히 내리시고, 예, 가볍게 손발 가볍게 털어주세요.
네, 이제 오른발에도 중심을 잡아보시고요. 네, 항상 얘기하지만 좌우가 똑같지 않기 때문에 내가 잘 안 된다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발에 힘 주시고 천천히 왼발 들어 올려서 다시 중심을 잡아줍니다. 네, 하나, 둘, 좀 흔들려도 괜찮아요. 다시 또 하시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호흡은 편안하게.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서 자, 숨을 들어 마시고요. 내쉬고 이렇게 한 발 들기를 해주시면 집중력과 기억력에도 도움이 되고요. 예, 나중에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잘 이렇게 서 있는 게 힘드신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자주자주 해주시고 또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자리 걷기입니다. 다리는 편안하게, 예, 자기가 걷는 만큼 폭을 해주시고요. 몸을 편안하게 걸으신데 눈을 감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좌우 균형, 또 내 몸에 틀어진 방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눈을 감으시고, 예, 자, 눈을 감고, 예, 저는 눈 안 감겠습니다. <laughs> 봐야 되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멈추시고 그대로 멈추시고요. 눈을 떠보세요. 자, 자기 자신 자리를 한번 보시고요. 자, 이제 보시면 사람마다 다 다르게 방향이 틀어졌을 건데 우리 여기 <laughs> 선생님께서는 오른쪽으로 틀어지셨어요. 오른쪽으로 그러면 나의 골반이 많이 눌려 있거나 왼쪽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 그래서 어떤 분은 왼쪽으로 돌아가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바른 자세만으로도 내 몸에 척추를 바르게 해주시고 균형을 잡아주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앞으로 전진하신 분이 있으실 건데요. 앞으로 전진하신 분들은 복부에 힘이 없어서 자꾸 배를 내밀고 앞으로 <laughs> 걷는 습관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복부에 힘을 꽉 주시고 걸으시다 보면 나의 골반과 척추가 바르게 서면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 네, 나의 몸 점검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laughs> 네, 팔도 아프고 이렇게 하체에도 다리가 많이 당기셨어요? 예, 자주 <laughs> 해주시면 도움이 되거든요. 이렇게 네 가지 동작 자기 몸 점검을 통해서 몸을 또 풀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몸과 마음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어 마사지 배우기 전에요. 자신의 몸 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전신 좋다입니다. 가슴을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자, 소리도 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아, 가슴이 시원하게 뻥 뚫릴 수 있도록 네, 좋습니다. 자, 시원하신가요? 조금 더 소리 크게 내주셔도 좋아요. 네, 각자 체험 다 하고 계시죠? 그냥 보고 계시면 안 돼요. 네, 자, 가볍게. 자, 이제 천천히 오른손을 왼쪽 어깨에 갖고 가시고요. 왼손을 팔꿈치를 대고 가볍게 잡아주시면 훨씬 어깨 팔이 많이 올라가고 편안하게 자신의 어깨를 두드릴 수 있는데요. 누군가가 와서 두드려주는 느낌. 예, 내가 혼자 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럴 때 팔도 안 아프고 편안하게 할 수가 있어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천천히 그대로 왼손 앞으로 뻗어서 손바닥을 앞으로 가게 하시고요. 촘촘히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막힌 혈, 근육, 신경을 가볍게 자극을 통해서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자, 박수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집에서 혼자 하실 땐 세게. 예, 좋습니다. 자, 가볍게 손등. 예, 손등은 어딘지 아시죠? 내 몸의 등이라고 생각하시고 두드려 주시면 등이 시원해지거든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목 가볍게 두드려서 관절들을 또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완도 체크하실 때 막 손목이 아프신 분 있었잖아요. 가볍게 두드려 줌으로써 통증이 좀 사라지는 효과. 네, 가볍게 팔꿈치 두드려주시고, 네, 천천히 타고 올라가셔서 어깨. 네, 천천히 내려놓으시고요. 가볍게 숨 한번 쭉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때 이제 오른쪽과 왼쪽 한번 비교 또 해보시면 내 몸에 변화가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손 들어서 오른쪽 손으로 팔꿈치 잡아주시고요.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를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오른쪽은 제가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시면 어깨가 많이 굳어 있고, 예, 긴장이 많이 돼서 뒷목까지 당기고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시로 두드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바닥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요. 천천히, 촘촘히, 예, 따끔따끔. 너무 세게는 하지 마시고요. 예, 약간 손을 온폭하게 해주신 상태에서 가볍게 부드럽게, 예, 따끔따끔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손목. 예, 손바닥 다시 가볍게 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리고 다시 손등.
손등, 손등. 저 조금 더 따끔따끔하게 손등은 내가 스스로 등을 혼자서 두드릴 수 없기 때문에 더 시원하게 두드려줍니다. 손목 두드려주시고요. 자, 아까 오른쪽 혹시 아팠던 부위가 어디였더라 느껴지시는 분 있잖아요. 혹시 팔꿈치가 많이 아팠다 그러면 팔꿈치 더 많이 두드려 주시고, 자, 어깨가 많이 아팠다 그러면 어깨를 더 많이 두드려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서 자, 숨 한번 쭉 들어가시고 내쉬고. 자, 손에 느낌이 있나요? 따뜻한 느낌, 찌릿찌릿한 느낌. 여기서 손을 한번 비벼주세요. 이제 신장 쪽으로 갈 건데요. 허리 뒤쪽에 신장, 우리 심장 방광 쪽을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손으로 한번 쓸어주시고, 자, 가볍게 자, 허리와 신장을 두드려줍니다. 방광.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려오셔서 골반 두드려 주시고요. 자, 천천히 내려가시면서 엉덩이 밑, 네, 허벅지 시원하게. 자, 이쪽으로 지나가는 경락이 방광 경락이에요. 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하체 이완도 체크하셨을 때 느끼셨죠? 다리 뒤쪽이 많이 당기고 아팠던 분들은 이렇게 가볍게 두드려서 몸을 풀어주세요.